어? 이게 뭐야? 내 택배가 대구에 있다고? 오랜만에 지인들과 해외여행을 가게 됐어요. 영상도 찍고 싶어서 셀카봉을 하나 주문했죠. 주문한 지 4일쯤 지나니까 통관 알림이 왔고 그 다음 날엔 배송 완료 문자까지 받았어요. 그런데 택배가 어디에도 없더라고요. 택배기사님에게 먼저 연락을 했어요. 택배가 대구에 있는 거예요. 급한 마음에 통관 알림 문자에 있던 특송업체에 전화를 걸었어요. 알고 보니 제 이름으로 된 통관 목록이 두 개나 있었어요. 누군가 도용한 거였죠. 혹시 모를 추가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 관세청 홈페이지에서 도용 신고를 접수했어요. 이번 일을 겪으면서 뭐든 확인을 잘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통관 알림 메시지나 배송 문자는 미리 문제점을 알려줬거든요. 도용 신고가 접수되면 신고 처리 내역과 처리 상태도 확인 가능해요. 신고 처리가 완료돼서 조치사항을 확인해 봤더니 특송업체에서 알려준 내용과 동일하더라고요. 이런 일이 많은가 봐요. 결국 도용신고도 처리됐고 제 개인 통관고유부호는 사용정지했습니다. 이런 일을 겪지 않도록 해외 직구 전에 꼭 확인해야 할 3가지 알려드릴게요. 국민비서에서 알림 서비스 신청하고 알림 받기, 개인통관고유부호 사용정지 기능 활용하기, 개인통관고유부호 재발급받기. 관련 정보는 설명란을 참고하세요. 결국 셀카봉은 5일 만에 통관되고 6일 만에 받았어요. 요즘 해외 직구 정말 빠르네요. 혹시 모를 피해를 막을 수 있도록 제 경험을 영상으로 남겨봤어요.